네, 생방송 아침이 좋다 이 부의 문을 열겠습니다.
이렇게 버려지는 반려동물이 많은 반면 가족처럼 생각하고 마지막까지 책임을 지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이곳은 생을 마감한 반려동물의 장례를 치르는 곳입니다. 아름다운 작별을 위해 많은 사람들이 찾고 있다는데요.
네.
이날 한 가족도 십일 년간 함께한 나롱이와 이별을 하는 중이었습니다. 긴 세월을 함께한 만큼 나롱이의 빈자리가 크게 느껴지는데요.
우리 아이들이 너무 좋아하고 치사를 좋아해서 키웠는데 아침 일곱 시 한 십 분경인가 그때 완전 심장이 멈추, 멈췄습니다.
사진을 가만히 보고 있자니 그동안의 추억이 물밀듯이 밀려옵니다.
아, 생각이 나죠.
가족이니까요.
네.
같은 날 세상을 떠난 고양이 깜순이도 이곳에 왔는데요. 오랫동안 아파 이별을 예상했지만 슬픔의 깊이는 변함이 없습니다.
일단 얘기 좀 하시고요. 예, 작별 인사하시고 앞으로 오시면 우리 반려인들을 위해서 뭔가 이렇게 좀 슬픔을 좀 같이 이렇게 나누고 공유하는 데 있어서 나름대로 많은 어떤 도움이 될 거라고 봅니다.
반려동물의 장례는 사람의 장례식과 비슷한 절차로 치러집니다.
자, 이제 애기 보실 수 없으니까 잠시 마지막 인사하세요. 더 이상 보실 수는 없습니다.
아프지만 이게 이뻐라. 그래도 끝까지 늙어도 애기로.
끝까지 아껴주면 참 의미가 있죠.
짧은 인사를 나눈 뒤 화장 절차를 진행하는데요. 십오 년간 함께한 깜순이의 마지막 모습. 먼 길을 떠나는 동안 쓸쓸하진 않을까 언제나처럼 애정 어린 눈으로 끝까지 지켜봅니다. 비록 동물이지만 이들에겐 마음을 나눈 가족이었습니다.
절차에 맞춰서 마지막을 보내줄 수 있어서 좀 한결 마음이 좀 가벼워졌고요. 더 좋은 곳으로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약 삼십 분의 시간이 흐르자 화장을 마친 깜순이의 유골이 나옵니다. 가족들의 품에 안기기 위해 소중히 걷어지는데요. 가족들은 깜순이를 추억하며 마지막 작별 인사를 합니다. 이곳엔 유골함을 보관할 수 있는 추모실도 따로 마련돼 있는데요.
네.
부쩍 쌀쌀해진 날씨에 평소 추위를 많이 타던 자두가 생각났다는 가족. 생전에 입던 두꺼운 옷을 정성스럽게 입혀주는데요.
그래도 저런 공간이 있으니까 참 좋네요.
헤어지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두 달. 두 달요? 네. 어.
이젠 곁에 없지만 여전히 자두를 기억하는 가족들. 함께했던 시간이 떠오를 때면 그리움도 커집니다.
뭐 요즘에 기르다가 버리는 사람도 많고 뭐 끝까지 책임을 못 지는 분들도 많긴 하지만 이런 식으로 끝까지 책임을 지는 분들이 훨씬 더 많다고 알고 있고, 진짜 자식처럼 가족처럼 끝까지 책임을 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반려동물과 함께하는 사람들이 많아진 만큼 그에 대한 책임도 따르는데요. 사람들의 선택에 동물들의 운명이 엇갈립니다. 모두의 행복을 위해서 신중함이 필요하지 않을까요?